여러분 왜 아멘 안 하세요? 영광스럽고 교회가 막 부흥해서 수만 명 되고 아프리카 가니까 병자가 막 일어나 하고 이런 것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요. 크고 놀라운 것을 자랑하지 말라. 이는 뭐예요? 이는 내가 약할 때 강함이니라. 사실 우리의 자랑은 우리 약함을 자랑해야 된다. 난 개척교회 너무 작지만 그게 자랑되는 줄 믿습니다. 큰 교회 비교할 게 아니에요. 또 이걸 계속 묵상하면서 그렇구나. 나의 강함이. 그런데 내가 영어 성경을 펼쳐봤어요. 여기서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. 뭐냐면 앞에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니라. 거기 내 능력, 앞에 능력은 보니까요, 스트렝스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건 뭐냐면 우리는 다 파워로 생각하잖아요. 능력하면 막 병자를 고치고.